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성공소원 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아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그 유실동물 수가 늘었다는 가슴 아픈 <laughs> 소식을 전해드렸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얘기를 제가 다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아니 이게 단순히 뭐 반려인들이 관리를 잘못해서 또는 지자체가 제대로 반려인들에게 돌려주지 못해서 또 관리 차원에서 부실해서 막 여러 가지 이유를 들 수도 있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요.
네. 네. 네.
우리가 왜 아이도 그렇잖아요. 이 아이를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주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잃어버리고 나서 그 찾는 시스템이 좀 잘 갖춰지면 좋을 텐데라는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그럼, 네. 맞아요.
그러니까 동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너무 좋은 동물 등록제가 있잖아.
맞습니다. 그 지난해 유실유기동물, 유실동물과 유기동물을 합쳐서 팔만 구천 마리 넘었다.
네.
거의 구만 마리 육박했다는 말씀 드렸는데요.
아.
그러니까 일부러 버린 거 또는 잃어버린 거 두 개를 합쳐서 구만 마리가 된 거거든요. 거의 뭐 하루에 몇백만, 삼백 마리 가까이 계속 버려지고 잃어버리고 있는 건데 이 두 가지를 모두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동물등록제거든요.
그러니까 애들 왜 요, 여기 요즘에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네. 네.
박혀 있는 애들도 있고 달고 있는 애들도 있는데 사실
그렇죠. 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자꾸 유실 유기동물이 늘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동물등록제가 제대로 정착이 안 됐기 때문이에요.
아.
그래서 오늘은 동물등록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지난해 새롭게 등록된 동물 마리수가 구만 천오백구 마리. 그러니까 일 년에 구만 마리밖에 지금 등록이 안 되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근데 네.
근데 이거 의무 아니에요?
의무죠. 지금 삼 개월령 이상의 반려 목적으로 키우는 강아지는 무조건 의무로 등록을 해야 되는데 아직 안 지키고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근데 동물 등록제가 지금 이천십이 년, 십삼 년부터 시범 사업을 해서 이천십사 년부터 의무 시행이 됐고 지금 등록을 안 하면 과태료를 내게 돼 있거든요.
음.
그런데도 지금 뭐 일 년에 구만 마리밖에 안 하고 있으니까 사실상 그냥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다는 얘기죠.
아, 이상하다. 애들 한 번은 병원에 데리고 갈 텐데 사실 동물병원에서도 확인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동물등록제를 의무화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동물등록률이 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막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동물 진료할 때 등록이 안 돼 있으면 진료 안 해주는 방법도 고민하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문제가 있죠.
음.
등록 안 됐다고 진료를 거부한다는 게 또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뭐 수의사 선생님 입장에서는 아 이거 등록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은 물론 하시겠죠.
네. 그렇죠. 하고 유도를 다 하는데 문-, 문제는 지금 일 년에 구만 마리씩 등록이 돼서 이제야 누적으로 동물 등록 건수가 백칠만 마리를 넘어섰어요.
예.
백칠만 일천 마리.
그러니까 언제부터 시작해서 십이 년 시범 때부터.
이천십이 년 시범서부터 쭉 해서 지금까지 동물 등록 건수 누적된 게 이제 백칠만 마리를 넘었거든요.
어, 근데 우리가 왜 천만 반려인 시대라고 표현을 하는 거에 비하면 십 퍼센트 정도?
네. 네. 네, 근데 천만 반려인이 이제 사람을 얘기하는 거. 그분들이 키우는 강아지, 고양이 숫자를 우리가 모르잖아요.
응. 강아지는 아 맞아.
근데 이제 추정, 그래서 훨씬 많죠.
더 많겠다 분명한 건. <laughs> 네.
근데 추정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설문조사하는 방법이 있고, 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소비되는 사료, 수입 사료, 국내 생산 사료를 다 합쳐서 이 사료를 나누는 거죠.
아.
아, 강아지가 평균 하루에 몇 그램을 먹으니까 이 정도 생산되면은, 아, 일 년에 우리나라에 강아지가 얼마 있네.
아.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설문조사 방법이든 뭐 사료 추적 방법이든 다 했을 때도 최소한 이백만 마리 이상은 있을 거다. 개만.
그러니까 최소한.
최소한. 그 정도로 추정이 되거든요. 정부에서도 동물 등록률 자체를 높게 수치화하기 위해서 이 분모 등록 대상 반려견 숫자를 굉장히 낮게 추정을 해요. 정부도.
음.
그래도 한 백육십만 마리는 넘게 있다고 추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껏해야 최대치로 잡아도 동물 등록률이 이제 육십 퍼센트 조금 넘어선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사십 퍼센트 가까이는, 최소 사십 퍼센트 가까이는 아직도 등록을 안 한 상태입니다.
아니 저희가요 사실 위클리벳에서 뭐 보시는 분들이야 끊임없이 이거는 의문데요라고 말씀을 드려서 아시겠지만 이제는 이제 너무나 일상적으로 정착이 됐겠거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요.
네. 여전히 그렇지 않은 거죠. 네. 사실 제 주변에서도 안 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농담으로 야, 이거 과태료 내야 돼, 너 걸리면 <laughs> 이라고 하는데도 안 하는 이유는 이, 이 또 단속 건수가 굉장히 적어요.
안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이 너무나 잘 알죠, 여러분. 지자체 동물보호 담당 공무원 숫자가 턱없이 부족하고 심지어 동물보호 업무를 전담으로 하는 조직이 있는 지자체가 몇 개 없어.
몇 개 없어요.
서울시 비롯해서 몇 개 없거든요.
그리고 거기서도 그 담당하시는 그 공무원이 하는 일이 너무해요.
대... 하는 일이 너무 많고. 그렇죠.
늘.
밖에 나가서 이 산책하는 개들을 붙잡고 등록 여부를 확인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거든요.
어.
그래서 실제로 이 지자체 대부분 또 지자체는 한 명의 공무원이 동물보호 업무를 담당하는데 다른 업무랑 같이.
맞아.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로 이게 단속 실적이 지금 적은가 하면은 동물 단속 실적 이천십이 년 빵 건, 이천십삼 년 두 건, 이천십사 년 사십칠 건, 이천십오 년 이백 건, 이백삼 건, 작년 칠월까지 백육십 건이거든요.
음.
작년, 재작년에 이제 많이 한다고 해서 이제 일 년에 백 건, 이백 건 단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단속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는 실정입니다.
거의 없네요. 음.
이게 또 하나의 문제점이 등록하는 방법이에요. 동물 등록 방법이 세 가지가 이, 있는 건 이제 많이 여러 번 말씀드렸죠. 첫 번째가 내장형 인식 태그, 그러니까 내장형 마이크로칩, 마이크로칩, 조그마한 마이크로칩을 이 피하에다 인식하는 방법이죠.
음. 음.
근데 나머지 두 가지 방법은 외장형이에요. 외장형 태그라고 하는 인식 태그가 있고 외장형 또 인식표를 다는 방법이 있거든요.
네.
근데 외장형 두 가지는 이게 떼어질 수도 있고 또 유기를 하려고 할 때 떼서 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실효성이 없어서 내장형 마이크로칩으로 이걸 꼭 방법을 일원화해야 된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일원화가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작년에 신규 등록된 그 구만 마리의 그 어떤 방식으로 등록을 했는지 비교, 그 분석을 해보니까 내장형으로 등록한 비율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사실 전년 대비해서 꽤 많이 늘어난 거예요.
음.
이천십오 년에는 오십오 퍼센트만 내장형으로 했거든요.
근데 많이 늘어났다가 하지만 여전히 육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는 나머지 삼십오 퍼센트는 외장형으로 등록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니까 등록하는 건수 자체도 굉장히 적어서 답보 상태에 빠졌고 구만 마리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등록을 안 하는 동물의 수도 많은데다가 그나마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음.
그렇죠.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여전히 삼십오 퍼센트는 외장형으로 실효성 없는 방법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아니 그 외장형으로 할 때 그거 그거 실효성이 없다고 얘기를 계속 하, 안 하시나요?
네.
그냥 이것도 하셔도 되고 저것도 하셔도 되고 그냥 아무거나 편한 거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하나요?
그냥 왜냐면은 등록은 꼭 해야 되는데 법적으로 의무니까 해야 되는데 아직도 여전히 내장형 마이크로칩에 대한 부작용에 대한 우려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분들이 아, 나는 외장형으로 안 하면 절대 안 한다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여전히 삼십오 퍼센트나 되는 분들이 외장형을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요.
아.
이거는 법적으로 강제로 내장형으로 일원화를 시켜야, 시켜야 이게 저는 음, 외장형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예 없어진다고 봅니다.
할 수가 없는. 아니 그러면은 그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의 그 우려를 불식시키면 되잖아요.
네.
실제로 내장형으로 했을 때.
그렇죠. 네. 지금 사실 많이 홍보를 하고 있어요. 정부에서도. 수의사들도 내장형으로 인식하는 몇 마리 인식했을 때 부작용이 몇 프로고 사실 영 점 영 몇 프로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리고 그 부작용도 우리가 일반 병원에 가면 예방접종도 맞고 항생제 주사도 맞잖아요.
그렇죠.
이 주사를 맞았을 때 막 멍울 같은 게 지울 수 있거든요.
음.
부작용으로. 이 확률보다도 훨씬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창기 이 시범 사업을 할 때 중국산 값싼 마이크로칩이 몇 개 들어와서 이 부작용이 엄청 크게 이슈화된 적이 있거든요.
음. 아.
이 인식이 강하게 뇌리에 박혀 있나 봐요.
그 선입견이 한 번 생기면은 없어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안 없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이크로칩에 대한 지금은 안전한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걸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 상태입니다.
하고 그러면 어쩔 수 없네요. 뭐 그러니까 외장형으로는 일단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칩을, 예.
실효성이 없으니까, 그렇죠.
칩을 심는 거에 대해서도 영, 완전 영 퍼센트로 그 부작용을 뭐 저희가 그 우려를 불식시킬 수 없다면 다른 방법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우려가 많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강제로 내장형 마이크로칩을 일원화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일원화할 분위기가 있긴 있어요.
음.
근데 이거와 동시에 여전히 일원화로 이걸 한다 하더라도 어? 나 내장형밖에 방법이 없네. 그럼 안 해.
음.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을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돼서 지금 정부에서 이 개체 인식을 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비문 인식, 우리 사람 지문처럼 강아지 코, 이 비, 코 비자를 써서 이 비문이 개체마다 다 다르대요.
아, 그게 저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네.
강아지들 코. 음.
코, 그다음에 홍채 인식 방법을 또 연구하고 있고요.
어, 그거 사람도 아직 제대로 <laughs> 상용 안 됐는데.
사람 하는 것처럼. 네. 동물한테도 홍채 인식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연구되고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 디엔에이 방법.
<laughs> 예.
강아지, 고양이 모든 동물이 이제 고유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잖아요.
갖고 있죠.
이거를 이제 어릴 때 검사를 해서 식별 번호로 아예 딱 박아 놓는 거죠.
음.
그러면 얘는 뭐, 뭐 심고 뭐 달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얘는 어디서 발견됐다. 그럼 면봉을 가지고 이 구강을 세포만 떼가지고 보내면 이 디엔에이 검사하면 번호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음.
그 디엔에이 방법, 이 여러 가지 방법들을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요. 이것들도 뭐 비용 문제, 또 시간 문제에서 여러 가지 또 따져야 될 게 많아요.
그리고 또 홍보도 해야 돼요.
홍보도 해야 되고.
예.
그래서 지금 또 해외에서 이런 방법들을 쓰고 있는 나라가 지금 없거든요. 하게 되면 우리나라가 최초이기 때문에
어, 어, 우리나라가 선도하겠군요.
네, 하면은 저는 선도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또 정부에서는 해외에서도 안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왜 해야 되냐 또 이건 설득을 하는 과정이 또 필요하거든요.
어.
여러 가지 또 이것도 지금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아.
이 동물 등록 관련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짚어드리고 싶은 문제점은 동물등록제가 시범 사업부터 따지면 벌써 육 년 차가 됐어.
네.
육 년, 칠 년이 됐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지금 동물 등록한 개체들 중에 죽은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 동물 등록 등록 건수만 정부에서 통계를 잡을 게 아니라 이 말소 건수를 또 통계를 잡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동물 등록된 개체가 죽었을 때 반드시 말소 신청을 해야 된다는 이 홍보를 같이 해야 되는데 이런 통계가 없어요. 지금 벌써 매년 동물보호 통계를 발표하면서 동물 등록률을 발표하고 동물 등록 건수를 발표하는데 말소 건수를 한 번도 발표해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사람도 죽으면 사망 신고를 하듯이, 예, 동물 등록된 친구들도, 아,
네, 하듯이. 그렇죠. 반드시 신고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거 동물 등록을 말소를 시켜야 되는데 이거에 대한 홍보도 안 돼 있는 것 같고, 네, 정부가 파악도 안 하고 있고, 왜냐면 발표를 안 하니까요.
저희 몰랐어요. 지금 처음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정부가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사실 저희는 등록에만 신경을 썼죠.
그렇죠.
그 다음 문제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썼고요. 또 하나가 내가 키우던 반려동물이 죽었을 때 펫로스에 대해서는 지금 이미 사회적 관심이 참 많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건 그거고 별도로 그 죽은 아이의 등록을 말소시켜주는 절차도 반려인이 끝까지 해줘야 되는 역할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사회적 관심도 거의 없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아요.
모르시는 분들도 아마 많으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마이크로칩, 말소 안 된 마이크로칩을 몸에 달아놓은 상태로 이렇게 화장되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네.
아니, 거의 대-, 지금 대부분 그러고 계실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문제도 해결이 돼야 될 것 같고, 그 외에 또 삼 개월령 이상의 반려견만 등록할 거냐, 고양이 등록 건지 시행할 거냐, 이런 문제도 남아있고요.
아,
또 삼 개월령이 너무 늦다. 왜냐면 판매 연령이 이 개월이니까 팔 때 이게 보호자한테 가서 소유자가 등록을 하게 하니까 이게 벌써 한 번 더 과정을 거치고 이분들의 인식이 개선이 안 되면 등록을 안 하잖아요.
좀 더 일찍. 음.
그래서 팔 때 분양하거나 입양할 때 이 개월령에 맞춰서 그때 아예 등록을 해서 팔게 하자, 입양하게 하자, 분양하게 하자, 뭐 이런 일령을 바꾸자, 뭐 이런 논의도 나오고 있는데요.
음. 음.
아주 하여튼 개선해야 될 게 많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정부 측에서 노력하는 것 또는 뭐 수의계에서 노력하는 것과 발맞춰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저는 반려인들의 인식 개선인데요.
네, 그럼요.
이거를 뭐 어디서 외부에서 전문적으로 해줘서 인식이 개선되는 게 아니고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같은 반려인끼리 끊임없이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반려인들끼리 아 근데 동물 등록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라고 신경 써주시고요. 사실 약간의 오지랖일 수 있지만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도 엄마들끼리 오지랖 약간 부리는 게 좋다고 얘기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반려인들끼리도 우리 반려동물에 대해서는 오지랖을 살짝 부려서 동물 등록됐나요? 외장형으로 하는 것보단 내장형이 좋은데 라는 식으로 조금씩만 서로 독려를 해주시면 훨씬 더 동물들에게 좋은 환경이 <laughs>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죠. 그럼요. 이게 사실 동물 등록이라는 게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우리 막 목줄을 채우지 않고 산책 나가는 게 굉장히 에티켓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동물 등록 안 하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그리고 내년 삼월 이십이일부터는 이 포상금 제도가 시행이 돼요. 뭐냐면 동물보호 담당 공무원이 직접 나가서 단속하는 게 너무 힘들다 보니까 어떤 사람이 어?
음.
얘 삼 개월령 이상의 반려견이 동물 등록 안 했네?
어.
신고하면은 이 사람한테 포상금을 주는 제도를 지금 내년 삼월에 시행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내년 삼월 이후에는 등록 안 하고 다니다가 과태료를 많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전에 꼭 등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건 진짜 우리 반려인들의 오지랖이 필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사실 그 포상금 세금으로 나가는 거거든요.
<laughs>
저는 그렇게 포상금으로 나가느니 그 세금이 동물들의 복지를 위해서 쓰였으면 더 좋겠거든요.
그렇죠. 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자, 위클리벳 황당무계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